앞에 두 분은 떨지도 않고 그렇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양옆에 다 계시는데 마지막 강의인데 여러분들 제가 세 번째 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만나교회의 혼과 그리고 새롭게 디테일하게 창이 있어도 통이 없으면 절대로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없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서현주 목사님의 강의도 잘 듣고 김종우 목사님의 강의를 잘 들어도 통에 대한 제 강의를 잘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앙꼬 없는 찐빵이 된다. 또 뭐가 있을까요? 김 빠진 콜라가 된다. 바퀴 없는 자동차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만큼 통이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통하면 항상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조현철 목사님이 하신 말씀인데 그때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때가 항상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아마 6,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같이 큰 공간에서 강의를 하는 시간이었는데 성도님들이 많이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앞에 나와서 여러분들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앞으로 잘 나오셨을까요? 잘 나오지 않으셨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그때 거기 계셨어요? 그런데 그때 조현철 목사님께서 이 보면대를 들고 앞으로 이렇게 걸어가셨습니다. 걸어가시면서 딱 가운데로, 지금처럼 가운데로 오셔서 여러분들이 찾아오시지 않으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찾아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지금? <laughs> 바로 리더란 상대방이 다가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 삶의 자리로 찾아가는 것이 리더라 될 수 믿습니다. 떨리니까 올라갈게요. <laughs> 제가 원고가 없으면 머리가 하얘지거든요. <laughs> 바로 예수님도 이와 같잖아요. 하늘의 높은 영광 버리고 가장 낮은 곳에 찾아오셔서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셨고, 그리고 우리가 있어야 하는 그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먼저 십자가의 자리에 가셨기 때문에 예수님과 우리가 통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통은 그만큼 중요하고 우리가 꼭 붙들고 가야 할 줄 믿습니다. 통이라는 한자어는 막힘이 없이 길을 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서로가 통하기 위해서는 막혀있는 담을 하나씩 하나씩 허물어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대화도 잘 통하고 감정도 잘 통하고 마음과 마음이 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부부 사이에도 매일 그렇게 같이 살면서도 막혀 있어서 서로가 얼마나 노력하고 맞춰가고 치열한 그 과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10년, 20년, 30년, 40년 계속 맞춰가야 하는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엊그제 이틀 전에 목요일에 무슨 날이었는지 아시나요? 자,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 이틀 전에 무슨 날인지 아신다.
예, 별로 없네요. <laughs> 예, 손 드신 여성분들은 받아보신 여성분들, 그리고 드리신 남성분들 계신가요? 예, 모르셨다는 사실도 계시고, 저도요 몰랐어요. 깜빡하고 있었다가 예, 어제 아내가 왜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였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남자가 여성에게 주는 화이트데이였더라고요. 예, 오늘 밤이라도 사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통하지가 않아서 지금도 노력하고 깨어 있어야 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문제는 이곳에 있는 우리가 서로 단순히 리더와 열매와의 관계로 생각하니까 막혀 있어서 통하지 않으면 에이, 안 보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우리가 리더와 열매와의 사이가 아니라 부르심에 순종한 사명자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과의 관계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만나교회 부목사와 만나교회 성도와의 관계가 아니라 사명자와 영혼의 관계, 그리고 동역자와 동역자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한 영혼을 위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리고 그 가운데서 수많은 노력과 또 치열함이 있다 할지라도 막혀 있는 것들을 같이 조정하면서 맞추는 과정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담을 허물고 진정한 소통을 할 수 있을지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 존중, 공유입니다. 리더는 결국 이 세 가지를 훈련할 수 있어야 막힘이 없이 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잘 듣는 경청이다. 소통 전문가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예, 다 아시네요. 김창옥 교수님입니다. 작년에 만나교회 김창옥 교수님이 오셨어요. 제가 그때 그 좋은 강의를 바로 제 눈앞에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얼마나 흡입력이 있던지요. 예. 문제는 제가 그 좋은 강의를 들으면서 처음에는 와, 대단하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부럽다. 그런데 점점 들으면서 와, 나는 목회하면 안 되겠다, 저렇게 잘하는 사람이 목회하고 설교해야지라는 이 좌절감에 빠지게 <laughs> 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계속 듣다 보니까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바로 그 김창옥 교수님은 말빨이 좋아서 흡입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김창옥 교수님은 사람을 관찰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예. 그 사람의 말투와 제스처, 행동, 그리고 특징, 습관들을 다 캐치하면서 그러니 그렇게 성대묘사를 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엇인가요? 그 사람을 깊이 관찰한다는 것은 사람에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관심이 있다는 것. 관심이 있으면은 그 사람의 말과 행동과 모든 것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우리 리더님들이 가장 첫 번째로 열매에 관심을 가지고 그 열매들을 하나하나 살피고 작은 것에서부터 경청하는 리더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조심해야 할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실수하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은 늘 조심하고 깨어 있어야겠다는 부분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 사람의 어떤 한 부분만 보고 판단하고 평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모임에 안 나오지? 나무 모임을 하는데 모임에 왜 안 나오는지, 내가 그렇게 카톡을 하는데 카톡을 보고 왜 답이 없는 건지, 예, 속된 말로 일십이라고 하죠. 예, 한두 개의 반응을 경험하고 나서 보고 나서 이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고 평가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좀 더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을 경험해 보면 다 이유가 있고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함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청할 때 맥락적 경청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을 때도 본문과 그 본문만 보는 것이 아니라 본문의 앞에 그리고 본문의 뒤를 연결해서 보잖아요. 한 구절만 보면은 그 본문이 이상하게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람을 볼 때에도 한쪽 부분만 보고 판단하면 당연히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 사람의 앞, 때로는 그 사람의 과거, 그 사람의 뒤, 그 사람의 앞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과 그 미래를 더 맥락적으로 경청하고 함께할 수 있을 때 더 그 사람의 다른 부분들, 오해들, 그 사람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볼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리더 카톡방에 있으시잖아요. 리더 카톡방 할 때 혹시 1대1로 해보셨어요? 카톡을? 예. 더 나아가서 1대1 카톡만 하지 않고 전화를 한번 해보셨나요? 더 나아가서 전화만 하지 않고 우리 파구스에서 주일에 토요일에 한번 만납시다, 차 한잔 합시다 라고 만나보셨나요? 그렇게 조금씩 어렵죠. 어렵지만 시간이 걸리지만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갈 때 서로 막혀있는 담이 하나가 허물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존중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해의 폭을 넓혀라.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지고 맥락적인 경청을 하다 보면 나와 사소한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많은 차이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다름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는 다름이 틀린 것이 아님을 배울 수 있을 때 진정한 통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나무 모임이 해체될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럴까요? 실제로 있는 일들이에요. 첫 번째는 정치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반반이 갈릴 때, 또 나무 안에서 금전거래가 있는데 그 금전거래로 인해서 서로가 상처받고 어려운 일들을 또 만나게 되었을 때, 그리고 세 번째가 가장 많은 이유 중에 하나이죠. 나무 열매들이 서로 성향과 관심과 그 에너지의 방향이 제각각 다 다를 때.
그래서 동산 목사님들이 연말에 나무 배치를 할 때 가장 고려하는 것이 위치와 지역과 연령과 그 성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서로의 성향을 봅니다. 성향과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면서 배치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새로 오신 목사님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리더님들이 그 다름을 틀리다고 하지 않고 존중해 주면서 이해의 폭을 넓혀갈 때, 오히려 그때 여러분들 칭찬해주고 격려할 때 그 나무는 더 건강해지고 끈끈해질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리더가 다름을 인정해줘요. 그리고 이해해주고 받아주는 그 모습을 통해서 존중을 받는 열매가 있잖아요. 그 열매도 어느 순간 자기와 너무나 다른 그 열매에게 또 같이 그 차이를 존중해주게 됩니다. 그러니 칭찬과 격려를 서로 해주면서 존중의 선순환, 뭐라고요? 존중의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나무가 존중의 선순환이 이루어져서 정말로 단단히 막혀있는, 깨지지 않는 그 담이 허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공유입니다. 만나교회의 슬로건 중에 하나가 우리가 꿈꾸는 교회입니다. 담임 목사님만 꿈꾸는 교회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교회 나오지 마세요. 예. 너무 세게 말했나요? 예. 그러나 그렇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장로님들과 부목사만 꿈꾸는 교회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교회에 정을 주지 마세요. 예. 그러나 우리 만나교회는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이 꿈꾸는 교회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꿈이 있어야 우리가 교회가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을 품고, 그리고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만나교회에 11년 있었는데 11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연초에는 목사님이 예배와 사역에 대해서 설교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사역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는 거죠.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창립 기념주일에는 교회에 대해서 항상 설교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10년, 20년, 25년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시는 걸까요? 목사님만 혼자 꿈꾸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꿈꾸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면서 큰 뜻을, 비전과 소망과 방향을 품으면서 같이 큰 틀을 공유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에 우리 교회의 만나교회의 성장과 건강함의 원동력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나무 공동체도 마찬가지죠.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한눈에 보는 나무 공동체, 어떻게 이쁘게 잘 만들었나요?
예, 이거 버리지 마시고 계속 간직하고 계시고, 예, 혹시 잃어버리셨으면 꼭 말씀해 주셔서 꼭 받으셔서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냉장고나 성경책이나 잘 보이는 곳에 예, 꽂아놓고 외우셔야 됩니다. <laughs> 예, 그리고 1월에 여러분들 매뉴얼도 나눠드리고, 그리고 지난달에는 코치님들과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 바인더로 또 함께 나누면서 계속 비전과 방향을 공유하고, 또 리더 로드맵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꿈꿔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이유 가운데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만나교회와 나무 공동체가, 그리고 나무 공동체와 여러분들 리더와 함께 우리가 막힘이 없이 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맞춰가는 과정을 함께 하자라는 겁니다. 물론 앞으로 부족하고 시간이 더딜 수 있어도 반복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경청함으로 먼저 다가가는 또 우리 목회자, 그리고 먼저 다가가는 우리 동산지기와 코치와 리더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강의를 준비하면서 마지막으로 그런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리더님들이 리더가 아니라 증인, 즉 제자가 되면 좋겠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화면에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리라. 리더는 기간과 헌신의 정도를 정해놓습니다. 그러나 제자와 증인은 다릅니다. 어떤 증인이 나는 1년만 증인해야지 하겠습니까? 어떤 제자가 이 정도까지만 헌신해야지 하겠습니까? 어떤 증인과 제자가 나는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어야지 하겠습니까? 만약 제가 만나교회에서 2년만 사역해야지, 내가 양성동산에서 3년만 채워야지, 월요일에는 아무리 긴급한 전화가 와도 쉬는 날이니까 받지 말아야지, 아무리 중요한 심방이 있어도 6시에 퇴근이니까 빨리 집에 가야지라고 한다면 <laughs> 예, 그럼 큰일 나죠. <laughs> 저는 직장 다니는 목사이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증인과 제자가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리더 여러분들, 리더는 헌신의 기준이 있지만 제자는 끝까지 희생합니다. 리더는 이해하려고 노력하지만 제자는 이해를 넘어 진심을 다해서 전심을 다해서 사랑합니다. 우리가 3월이 시작되면서 더 활발하게 나무 모임이 진행될 것이고 또 800개의 나무가 있어요. 현재 교회 공간이 부족해서 리더님들이 정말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 거를 우리 사랑부터 또 완청까지 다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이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는데, 또 나무 모임 또 111 캠페인을 통해서 주일에서 또 토요일로 또 가정과 지역으로 이어지기를, 그리고 우리가 인앤아웃으로 네트워크 교회 방문을 할 텐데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힘이 되기를, 그래서 다시 말해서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에만 모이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흩어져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영혼을 사랑하는 제자가 되어서 한 마리 그 양을 위해서 끝까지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기준과 계산을 다 뛰어넘어서 진심을 다해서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이곳에 있는 모든 리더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면서 이 시간 기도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